영희누님에게 아, 영상편지입니다. 영상편지입니다. 오늘 통화 되게 즐거웠습니다. 즐거웠고요. 그 한 말씀을 드릴게요. <laughs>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이 번 방식은, 이 번 방식은 이게 실현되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. 그러니까 주로 리딩방에서 주로 하는 방식이 이건데, 아까도 말씀드린 의외로 이 번 방식은 해보면 어떤 놈 하면, 제가 콜을 딱 주면, 전 해봤어 내가 딱 주면 어떤 놈 하면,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 어차피 제가 매매를 제가 하기 전에 콜을 주지는 않네요. 제가 하고 나서 주겠죠. 그리고 어떤 상황이고 하면, 저 같은 경우는 장중에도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을 천만 원씩 샀는데 타이밍을 딱 잡아서 천만 원을 더 사고 순간 천만 원을 팔면서 이 평단가를 낮춰버리거든. 그거가 장중에도 일어날 때가 있어요. 이런 거는 도저히 따라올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. 본인이 이거를 내가, 내가 하고 나가 사라 해도 억 하다가 또 가격을 놓쳐버리는 수가 있고, 또 팔아라 해도 억 하다 가격을 놓쳐버리는 수가 있는 거라. 그래서 어, 이건 본인이 직접 어떤 순발력들이 뛰어나지 않으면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에 속하는 겁니다. 그래서 옛날에 어떤 구독자가 순발력이 뭐고 이래 묻더라고. <laughs> 이런 걸 순발력이라고 하거든. 어, 천만 원 가는데 갑자기 천만 원을 더 사갖고 순간 평단을 낮추면서 주식이 쭉 사실은 오일선을 타고 내려오더라도 그래서 약간의 등락들이 존재하면은 계속 평단을 낮춰가거든. 금액은 별 차이가 없이 그런 진행을 해내요. 그게 이제 선수거든. <laughs> 근데 이, 이거를 그러니까 모든 매매에 있어 갖고 이런 전략들이 어떨 때는 초단타식으로 어떨 때는 조금 느리게도 진행이 되는데 잘못하면 꼬여버려. <laughs> 내가 샀다 팔아라 다시 사라 이런 절, 콜을 계속 주게 되면 정신 한 개도 없어져 버리는 수가 생깁니다. 이까지 알아들으시겠잖아요. 왜 그럴까요? 주식이 생물이라 그래. 살아있다 이 말입니다. 생물. 생물이라서 살아있는 거라서 계속 바뀌거든. 아침하고 저녁하고 또 점심때하고 다 달라요. 그 다음날 또 다르고. 그리고 끝없이 변화하는 게 주식이거든. 그래서 주식은 결론만 이야기 드리면 굉장히 어려운 거에 속합니다. 그래서 사실 그 우리가 칠십 퍼센트 말고 십에서 삼십 퍼센트에 들어가는 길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 주식은 어려운 것 중에 하나거든요. 사실은 주식에서 돈을 벌 수 있으면 다른 거 해갖고도 웬만하면 돈 법니다. 그렇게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difficult, 어려운 거라는 거는 분명하다. 됩니까?
근데 이제 보통 주식을 처음 시작하면서 이게 버버버버버 올라가는 데서 그 많은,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가지 이제 보통 초보들이 할 때 이렇단 말이다. 뭐 어떤 걸 하나 하면은, 에, 어떤 종목을 이래 올라가가 뭐 대충 내려와서 이럴 때 고점일 때 올인을 해버리는 거라. 그래갖고 이게 박살이 나가 진짜 오랫동안 시달리가 상, 없어져 보거나 그 손절하거나 또는 여기서 그 뭐냐 억지로 억지로 올라왔는데 푸뜩 팔고 나오거든. 이제 이때 <laughs> 어, 이런 매매를 하면서 이생 고생했던 기억. 어, 이게 천 개식은 뭐라 합니까? 이 어떤 바닥이 아닌데 이런 데가 아닌데 여 어디서 사는 거라. 고점 어디서 사갖고 장기적으로 물리는 경우가 하나 있고, 또 한 개는 또 주식이 쫙 올라가가 뭐 이카는데 이런 지점에서 열 배를 보고 뒤 사뿌는 기라. <laughs> 사갖고는 이제 저점도 고점 어딘지 모르겠는데요. 열 배 죽어도 안 가지. 그러다가 박살 나쁘면 열 배라는 꿈을 안고 희망 고문이지. 그래가 주식으로 하면서 굉장한 데미지들을 많이 받는 게 이게 두 개가 그 초보들의 전형적인 그림이거든요. 그래서 주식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던 사람들은 안 좋은 기억이 많지. 그래 일종의 트라우마가 생겨있기 때문에 주식으로서 이제 수익 내기가 지금 영희누님 같은 경우에 이전같이 주식에서 손해가 많이 나고 있지는 않았는데 계좌가 퍽퍽퍽 불지 않는다는 그 논점은 이 기억들 때문에 그래요. 그래 본인이 이걸 극복을 못하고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. 이 말 알아들으시겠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내가 다 알고 있어요. 왜 그렇게 하면 이런 과정들은 턴도 옛날에 저도 겪어봤던 과정이었거든. 그래서 이번에 그 우리 S멤버이신 승현님이, 근데 여기서 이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고 하면, 재밌는 거는 뭐가 하면 턴하고 오래된 구독자분들, S멤버 대구에서 오래된 분들은 전부 다 돈을 벌고 있자. 우리 영희누님은 오래 전부터 계속 계셨으니까 그거를 이제 인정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내하고 오래된 분들은 아, 손해를 내는 게 아니고 돈을 벌고 또는 더 많이 벌고 있는 거를 명확히 아시잖아. 그래서 다르게 이야기하면 길은 존재한다는 겁니다. 길이 안 존재하면은 태연님 같이 월 이천에서 사천만 원 버는 분이 나올 수가 없죠. 이 말 알아들으시겠잖아요. 또 길이 존재 안 한다면은 턴과 오래됐던 구독자들이, 구독자분들이 어, 돈을 많이 버는 거는 신기한 거라요. 길이 있다는 거지. 하물며 강령이님 같은 경우는 저하고 되게 오래되셨는 분이시잖아. 근데 대구 주식 강의 한 번 왔는데도 그분이 inspiration, 영감을 얻어붙다 하잖아. 바로 어떤 오해를 깨달아 붙거든. 그건 왜 그런가 하면 턴에게 굉장히 집중을 많이 했고 장기적으로 턴의 이야기를 잘 따라왔기 때문에 그 상황이 일어나는 겁니다. 되시잖아요. 잘 따라왔다 이 말이다. 이 말이 중요하다. 영희 누님. 잘 따라와야 되는 거지.
제가 삼성전자를 그 뭡니까 많이 하고 있다는 걸 이야기를 했잖아요. 그죠? 왜 그럴까? 저 사람 왜 그래 할까? 주식을 오래 했는데 왜 하필 삼성전자를 할까? 이차전지를 안 하고. 그런 생각도 해보셔야 돼요. <laughs> 왜 적은 종, 이 뭐고 잔잔한 종목들은 왜 백만 원 미만을 할까? 일억 십억을 때려넣으면 돈을 막 열 배, 백 배 벌어가 난리 날 건데. <laughs> 어, 그런 생각도 잘 해보셔야 돼요. 자, 그거하고 라스트 이야기 하나 드릴게요. 저도 영희 누님을 오래 뵀기 때문에 이제 대충 정체를 알아. <laughs> 그래서 영희 누님 일 번 방식, 그러니까 아까 제안했던 일 번 방식은 어, 한 달에 한 번 정도 시간을 내시게 되면 제가 그 영희 누님에게 영희 누님에게 맞는 기법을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. 그러니까 일반적인 방식 말고 여기 대구 내 제자 같은 경우는 통계학과 출신이거든. 그러니까 당연히 주식을 아주 디테일하고 어, 좁쌀 혼파하는 데까지 가르치는 거고. 근데 굳이 그, 그러고 이 친구는 원하는 게 뭐 하면 항상 왜를 묻거든. why를 묻기 때문에 그렇게 안 가르칠 수가 없어요. 자꾸 질문들이 들어오기 때문에. 그런데 누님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턴이 가르쳐주는 어떤 매뉴얼을 왜라는 질문만 하면은 주식으로 돈 벌 수 있습니다. 왜라는 질문을 해버리면 내가 돈 벌기 못, 그러면 계속 더 가르쳐야 되겠지. 그래서 보통 주식을 한 일 년 정도는 일주일에 한 두 번씩 해갖고 계속 배우면은 주식이 되거든요. 되거든요. 근데 그러면 왜라, 그러니까 왜라는 질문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노력, 계속 내가 왜라는 질문에 대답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거든. <laughs> 그러면은 처음부터 가르칠 때 왜라는 질문들이 될 수 있으면 적게 나올 수 있도록 주식을 가르치거든. 그런데 영희 누님이 왜라는 질문만 하면 턴이 주식을 돈 벌 수 있는 딱 루틴한 어떤 매뉴얼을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. 영희 누님한테 맞게. 아시겠어요? 그래서 특히 그, 그거 하나 하고 또 한 개는 뭐가 하면, 그러니까 한 개는 뭐가 하면 영희 누님한테 맞게 루틴한 방법을 하나 딱 만들어 드리겠다고. <laughs> 됐나? 어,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와갖고 한 짧으면 육 개월, 길면은 한 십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턴한테 계속 오시면 돼요. 그럼 내가 한 개 한 개가 차곡차곡 가르쳐 드릴게요. 어, 영희님한테 딱 맞도록 이해되시잖아요. 내가 오래되셨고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한번 가르쳐 볼게요. <laughs> 영희누님은 한, 몇 가지 바꾸기만 하면은 돈이 벌린다는 거 내가 알고 있거든. 영희누님은 모르는데 나는 알아. <laughs> 알아. 뭐 때문에 지금 안 되고 있다 하는 거를. 그래서 그걸 바꿔버리면 돈이 영, 계좌가 영 잘 불 겁니다. 그 다음 또 한 개는 뭐가 하면 어, 어차피 턴에 이 S멤버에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그 신호들에 대해서 어, 중고점, 고점, 중저점, 저점의 신호들을 말씀을 드리고, 사실은 저점에도 일, 이, 삼 단계가 아니고 세 개 단계가 더 존재해요. 이 단계에 대해서도 내가 가르쳐 줄게요. 이거 올인을 해야 되는 그가 존재하거든. 또 고점에서도 일, 이, 삼 단계 말고 <laughs> 세 개 단계가 더 존재해요. 여기서는 다 팔아야 되는 그런 영역이 존재를 해요. 그런 걸 싹 다 가르쳐 주고, 또 한 개는 뭘 해드릴 수 있나 하면은 그 뭐냐, 이때 비율들, 어떻게 비율들을 해내는 게 좋은가, 매수할 때 좋은가를 턴이 말씀을 드릴게요. 다만, 다만 이건 내가 이 사, 오, 육 단계나 이런 것들은 어, 주식, 아, 아니다, 아니다. 어쨌든 그 뭐냐, 이제 이게 그런데 이렇게 배우면 문제가 뭐가 하면 턴을 못 벗어날 거라는 거. 본인이 혼자서 이 단기 신호를 이용을 해가 매매를 하게 되면 턴의 S멤버를 계속 해야 되는 불행한 상황이 벌어지죠. 돈은 벌릴 겁니다. 그래 하시면 아시겠어요? 그래서 두 가지를 제가 해드리려고 하는 거라. 영희 누님에게 맞는 루틴한 방식들을 하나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. 이거는 혼자서 해도 돈 벌 수 있는 길이 될 겁니다. 또 매도할 때 좀 더 돈을 많이 땡길 수 있는 그런 방식들도 말씀을 드릴게요. 또 한 개는 뭐라 해요? 이 턴의 단기 신호에 대해서, 단기 신호에서 그 뭡니까? 신호에 어, 좀 더 맞는 적절한 현금 비율들을 내가 딱딱 가르쳐 드릴게요. 어, 여기서는 대충 매수를 하면 몇 프로 정도를 하는 게 좋다. 여기서는 몇 프로 하고 여기는 몇 프로 하고를 다 가르쳐 드릴 수 있어. 어, 여기서 매도도 몇 프로 정도를 남가놔라는 이야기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루틴하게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. 다 알아듣습니까? 그래 갖고 계속 이걸 무한반복하면 돈을 벌 수가 있겠죠. 당연한 거 아닙니까? 근데 원래는 제가 원했던 거는 뭐가 하면, 각자가 여기에 내가 이 신호만 까주면 각자가 여기서 맞는 매수 전략과 여기서 맞는 매도 전략들을 세워보기를 원했는 건데 그게 잘 안 되시고 있거든. 매수는 지금 하시는데 매도가 이 트라우마 때문에 너무 빨리 팔고 있는 문제들이 발생하잖아. 빨리, 덜 빨리 팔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. 한 열 번 정도를 저한테 와서 어떤 좀 강의를 듣고 나면 이 매도하는 거가 영 달라질 겁니다. 그건 내가 확신할 수 있어요. <laughs> 어, 지금도 봐라. 주식 강연 한 세 번 듣고 나니까 그 뭡니까? 저거 그 매수는 지금 잘하고 계시잖아. 변화가 생긴 거예요, 본인이. 매도가 안 되는 것도 역시 극복의 문제에 속합니다. 그래서 오월 달까지 바쁘시니까 유월 달에 오시든 칠월에 오시든 영희누님 원하실 때 단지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건 뭐가 하면 한번 개시하면 꾸준하게 가야 됩니다. 중간에 하다 말다 그래 하면 안 돼요. 한번 개시하면 어, 한 열 차례나 열두 차례 한다고 생각을 하면 꾸준하게 해야 돼. 중간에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그런 식으로 하면은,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.
가다가 안 가면 아니간만 못하다 그런 말이 있으니까 그것만 잘 명심하시고 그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오늘 통화 되게 즐거웠고요. 힘내십시오. 주식이라는 거는 남보다 살짝 달라지면 돈 벌어. 그 살짝 달라진다는 게 굉장히 어렵지. <laughs> 그런데 <coughs> 제가 이만큼 잘 맞추잖아. 이 신호도 이만큼 잘 맞추고 있다는 거는 영희 누님이 저를 한 삼 년 보시가 아시잖아요. 그럼 그 신호에 좀 더 따라오면 돈을 버는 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. 됐습니까? 그러니까 희망도 가져야 되겠지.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희망이니까 그건 희망 맞잖아요. 망상 아니고. 맞죠? <laughs> 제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할게요. 아, 수업료는 따로 받을 겁니다. 수업료 이야기는 다음에 해요. 직접 할 때 내가. <laughs> 아, 영희님은 내가 최고로 적게 받아도 될 것 같아. <laughs> 예. 오늘 대화 되게 즐거웠습니다. 힘내십시오. 화이팅에 끝.